소나무 숲을 달리다 보면 오늘의 목적지가 나옵니다. 밥을 먹으러 여기까지 온 거예요. 네, 바로 이 가라스의 명물 가라스버거 본점입니다. 이렇게 소나무 숲 한가운데 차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한 분밖에 안 되고 버거 종류가 쭉 한글도 있네. スペシャルバーガー 이것도 コーラください。
はい。お会計840円です。
はい. 진동벨을 주시고요. 실제로 운전을 하는 차인가? 그건 아닌 것 같죠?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? 이런 식으로 저 안에서 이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. 팀이 먹어야겠다. すみません。ポテトも一個ください。
ポテト1個。
はい。
はい。
これ実際運転できる車ですか？運転できる車ですか？
運転できます。
あ、できますかこれ。
運転も
올렸고.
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셀프 서비스, 아예 셀프 서비스. 여기 담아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보통은 사서 이렇게 차 안에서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자전거니까 자전거 앞에서 먹겠습니다. 이야, 대박이야. 뭐가 많죠 안에? 자, 일단 만졌을 때 느낌은 빵이 굉장히 딱딱한 느낌입니다. 되게 딱딱해 빵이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많은 일본 분들 후기를 봐도 안에 내용물은 별 차이가 없는데 빵이 되게 특이하다 그랬거든요. 빵이 엄청 특이합니다. 이게 보니까 철판에다 빵을 계속 구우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빵을 구워가지고 조금 딱딱한데 그 풍미가 좀 살아있어요. 그 안에 치즈도 그냥 치즈가 아니라 약간 모짜렐라를 한 덩어리 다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? 너무 맛있겠죠?